저는 1998년도에 국립국악관현악단에 입단하게 되었고 그때 제 나이가 32살이었거든요. 제가 다른 곳에서 좀 음악 활동을 하고 있다가 좀 늦게 국립국악관현악단에 입단하게 됐는데 재밌었던 거는 대학교 때 친한 후배들이 입단 선배가 되어 있더라고요. 대아쟁은 우리 국악기 중에서 베이스 부분을 담당해서 서양악기에 마치 콘트라베이스나 첼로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아쟁은 저음보다는 고음 쪽의 악기의 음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 악기가 조화를 잘 이루어서 관현악을 연주할 때 아주 좋은 연주를 할 수 있는 <laughs> 거죠. 국립국악관현악단의 국가 브랜드 작품인 네 줄기 강물이 바다로 흐르네라는 작품이 있어요. 네 줄기는 기독교, 불교, 무교, 도교의 종교를 뜻하는데 서로 다른 이치를 추구하지만 서로 존중하고 화합을 기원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연주회거든요. 재밌었던 거는 저희가 연주를 하고 있는 도중에 단원들이 등채장을 한다던가 심지어 지휘자 선생님께서 지휘를 하시다가 편경이라는 저희 전통악기를 연주를 하기도 하셨고요. 근데 굉장히 곤란하고 난처하신 표정을 지으면서도 너무 연주 때 정말 진심을 다해서 그런 연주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또 한 번 제가 많이 배웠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제가 지금 국립국악관현악단에서 악장직을 수행하고 있거든요. 단원일 때와 악장이었을 때 같은 사안이라도 바라보는 입장이나 시각이 매우 다른 것 같아요. 나름 정답은 없지만 좋은 방향으로 좀 이끌어가고 싶은 마음이 많아서 때로는 단원들을 설득하기도 하고 좀 야단 좀 칠 때도 있고 또 거꾸로 제가 야단을 맞을 때가 있어요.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나? 내 생각이 맞나? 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되고 좋은 방향으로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국립국악관현악단의 정체성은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현대음악을 추구하는 그런 악단인데요. 역대 감독님들에 대한 특별한 감사함이 있어요. 저희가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고 그런 많은 경험들이 또 토양이 돼서 정말 다른 악단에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음악적인 능력을 갖추게 되었고요. 저는 항상 제일 첫 번째 관객이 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연주를 처음 듣는 제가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예술가가 되고 싶어요. 만약 그런 바람이 이루어진다면 제 음악을 들을 관객들이 연주가 여미순은 좋은 아쟁 연주자였다라고 기억해 주지 않을까요? 저는 그거면 좋은 것 같아요.